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정춘숙 의원입니다. 20대 마지막 정기국회를 공정한 사회를 위한 대타협과 대공존의 정치의 시간으로 만들어 갑시다. 오늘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통해 공정사회를 위한 개혁과 공존경제를 위한 전진을 주제로 연설했습니다. 이인영 대표는 공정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검찰 특권 폐지, 선거제도 전면 개혁, 국회 개혁, 입시와 취업의 공정성 회복을 강조했습니다. 공수처를 설치하여 검찰 권력을 분산해 민주적 견제가 가능하도록 하고 국민의 민심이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선거법을 반드시 개혁해야 하며 일하는 국회를 위한 장치를 마련하고 신상털기식의 청문회 제도를 개선, 입시와 취업의 공정성 회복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이 대표는 우리 사회 공존을 위한 5대 경제 과제 달성을 위해 적극적인 재정 집행과 입법이 뒷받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를 위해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동반 성장, 노동자와 기업인의 상생협력, 수도권과 지역, 도시와 농촌의 균형 발전, 세대와 청년의 공존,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가 더불어 살아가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이인영 대표는 남은 국회의 시간을 대타협과 대공존의 정치의 시간으로 만들어 국민 여망에 부응할 수 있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그 방안으로 민생경제 입법 실현, 확장 재정 합의, 정치 사법개혁 법안 처리를 반드시 이번 정기국회에 이룰 수 있도록 여야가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기를 당부했습니다. 싸울 때 싸우더라도 일할 때 일하라는 민심의 준엄한 질책을 남은 시간만큼은 잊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기를 당부합니다. 하지만 대타협과 대공존을 강조한 여당 원내대표 연설에 대해 일부 야당에서 정략적 필요에 따라 비판 일색으로 응답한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20대 국회가 고단한 민생을 보듬고 사회 갈등을 조정하고 국가의 비전을 제시하는 민의의 전당 본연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여야의 협력의 절실함을 거듭 강조드립니다. 이제 다시 국회의 시간입니다. 경제 혈맥을 뚫을 예산과 법안이 처리될 수 있도록 이인영 대표가 제시한 정쟁의 국회를 민생의 국회로, 대결의 국회를 협치의 국회로 가꾸자는 제안에 대해 야당의 적극적인 협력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